안녕하세요. ModelGun House입니다. 어, 이거는 중국제 루거 피 공팔 modelgun입니다. 루거 피 공팔은 너무 좋아하는 총이어서 마루신의 modelgun 두 종과 airsoft gun 다섯 자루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걸 또 구입한 거는요, 이게 좀 특이한 기능이 있는 못 보던 장르의 modelgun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뭐가 특이한지 한번 살펴보죠. 음, 일단 포장, 어, 정말 간단합니다. 총과 모형 탄피뿐입니다. 사용 설명서도 없어요. 총의 외관은 일단 괜찮고요. 무게, 어, 묵직합니다. 모형 탄피는 기본 여덟 발인데요. 어, 저는 추가로 이십 발을, 어, 구매했습니다. 이 탄피는 메탈이어가지고, 어, 역시 묵직합니다. 총의 외관을 보면 루거 피 공팔의 특징을 대체로 잘 살렸다고 봅니다. 저는 이 제품 살 때 추가 비용을 내고 웨더링 옵션을 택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총을 막 써가지고 모서리들이 다른 느낌으로 처리됐습니다. 어, 이건 마음에 드네요. 근데 각인은 전혀 없고 그립 뒤쪽은 매끈하게 마무리되어 있고요. 개머리판을 부착할 수 있는 돌기, 그러니까 전문 용어로는 grooved spur라고 하는데요. 그건 없습니다. 또 이 toggle assembly의 위치가 실총에 비하면은 약간 높죠. 이거는 좀 아쉽습니다. 근데 뭐 중저가 modelgun이니까 뭐 이 정도는 패스하죠. 놀랍게도 많은 부품이 메탈제입니다. 하부 프레임만 플라스틱이고요. 배럴부터 trigger guard, 상부의 또 리시버와 toggle assembly 같은 게 모두 메탈입니다. 탄창 멈치를 눌러서 탄창을 빼보면, 어, 탄창도 메탈입니다. 실총 루거 탄창과 똑같이 탄창 속에 팔로워를 손으로 내리고 올려가면서 매거진 스프링을 신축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장전할 때 편하죠. 어, 이거는 modelgun이어서 발사 기능은 없지만 메탈 탄피를 장전했다가 배출하는 shell ejecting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toggle joint를 잡고 당기면 breech block이 후퇴되고 놓으면 전진합니다. 후퇴할 때 실총처럼 배럴과 상부 리시버 전체가 살짝 뒤로 후퇴하는 걸 볼 수 있죠. 실총의 이른바 short recoil 기능도 재현한 거죠. 그런데 이 modelgun은 breech block을 아무리 후퇴시켜도 실총처럼 스트라이커가 시어에 걸려서 cocking되는 느낌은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방아쇠를 당겨도 뭐 격발되는 건 아니고요. 방아쇠를 계속 당기면 이렇게 toggle assembly가 꺾이면서 breech block이 후퇴 전진합니다. 그래서 탄창에 모형 탄피를 넣어서 장전하면 슬라이드가 후퇴 전진하면서 탄을 밖으로 배출하는 거죠.
이 안전장치는 실제로 작동합니다. 이렇게 안전해 놓으면 방아쇠가 움직이지 않고 발사해 놓아야지만 방아쇠가 작동합니다. 그리고 그립에는 뜻밖에도 grip safety가 있어요. 실총 루거 피 공팔 중에서도 grip safety가 달린 모델이 있었다는 자료도 있긴 한데요. 어, 보편적인 모습은 아니죠. 그리고 이 모델 건의 grip safety는 기능도 없어요. 이 grip safety를 이렇게 누르지 않았는데도 방아쇠가 동작합니다. 근데 이 grip safety를 왜 만들었는지는 어, 잘 모르겠네요. 이 루거는 실총 비슷하게 야전 분해가 됩니다. 먼저 탄창을 빼내고요. 이 side plate release 레버를 구십 도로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실총은 레버를 돌리면 이 side plate를 드러낼 수가 있는데 이거는 레버 자체를 어, 빼내야 됩니다. 어, 조금 힘을 줘서 빼냅니다. 네, 그러면 side plate를 떼어낼 수 있죠. 이제 총의 상하부를 분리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로 야전 분해를 하면 청소와 간단한 유지 보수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상부를 보면 toggle link는 어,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데요. 이 내부를 보면 어, 실총과는 다르게 실탄을 때리는 스트라이커 같은 부품이 없어서 에, 모형 탄피를 붙잡아서 쳐내는 기능만 있는 걸 알 수 있죠. 어, 이거 하부인데요. 방아쇠를 당길 때마다 breech block을 후퇴 전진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 부품이 아주 바쁘게 움직입니다. 네, 그럼 다시 어, 결합하겠습니다. 어, 분해의 역순으로 하면 되죠. Side plate release 레버를 끼울 때는 이렇게 끝까지 끼우지 말고 plate의 일부가 레버 밑으로 끼워줄 수 있게 레버와 프레임 사이가 약간 뜨도록 어, 끼워야 됩니다. 여기에 좀 주의하면 되죠. plate를 끼우고는 어, 상부를 약간 뒤로 밀면서 release 레버를 돌립니다. 탄창을 삽입하면 결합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 모델 건의 핵심 기능인 모형 탄피 장전 배출을 해보겠습니다. 자, 네, 여덟 발을 장전했습니다.
네, 탄피가 쭉쭉 잘 배출되고요. 다 배출된 뒤에는 슬라이드가 후퇴 고정됐습니다. 이렇게 방아쇠를 당기는 힘만으로 가스라든가 뭐 다른 에너지 없이 탄피 배출 동작을 하는 점이 이 모델건의 특징입니다. 얼핏 보면은 실총을 쏠 때 방아쇠를 당길 때마다 한 발씩 발사가 되고 탄피가 튀는 것 같은 모습이 돼서 좀 실감이 나죠. 그래서 이 모델건이 무동력 탄피 배출 모델건이라고도 불리던데요. 근데 이 루거 피 공팔 모델건의 독특한 점은 무동력 탄피 배출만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전방을 향해서 격발해 보면 방아쇠를 한번 당길 때마다 빨간 레이저 불빛이 반짝 나옵니다. 보이시죠? 계속 레이저가 나오는 게 아니라 격발 순간에만 빛이 나옵니다. 배럴 안에서 레이저 불빛이 나와요. <laughs> 탄을 발사하지 않는 모델건이기에 가능한 거겠죠? 근데 이 레이저가 지금은 조준한 지점에 점으로만 보이는데 이게 아마 뽀얀 안개라도 실내에 있으면 이 멋진 레이저 빔으로 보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여드리려고 포그 머신, 안개 발생기를 준비했습니다. 일반 아파트에서 이걸로 연기를 뿜어냈다가는 화재 경보기가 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촬영도 화재 경보기가 없는 전원주택을 섭외해서 하고 있습니다. 우선 포그 머신을 작동시켜 가지고 방안을 뽀얀 연기로 채웁니다. <laughs> 참, 모델건 영상 찍으려고 <laughs> 별거 다 하죠? <laughs> 이 상태에서 한번 모델건을 조작해 보면 <laughs> 와, 어떻습니까? 빨간 빛이 총구에서 격발할 때마다 번쩍번쩍 나오니까 어, 마치 총탄을 사격하는 듯한 착각도 들죠? 어, 멋있네요. 중제 루거 피 공팔은 흥미로운 모델건입니다. 일정 수준의 리얼리티를 갖고 있습니다. 가격이 한 오만 원 정도라는 것은 대단한 가성비라고 하지 않을 수 없죠. 뭔가를 발사하는 듯한 착각에 살짝 들게 하는 게 흥미롭습니다. 루거 피 공팔이라는 총은 총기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권총으로 꼽히기도 하는 그야말로 명총이죠. 근데 그 명성에 비하면 모델건이나 에어소프트건 중에서 루거 피 공팔은 쉽게 살만한 제품이 좀 많지는 않은 편이어서 이 모델건이 주목을 받는 것 같습니다. 이 차 대전 매니아, 또 독일군 무기 매니아라면 한 자루쯤 가져볼 만한 모델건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